굉장히 좀 힐링되는 장소라고 할까요? 계속 걸어 올라오면서 옆에 풍경도 좋고 굉장히 마음이 상쾌했어요.
그 인권의학연구소 그 실무자들과 이 만나면서 정말 저는 그 재생이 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은 그 도움을 받았고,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피해자들도 이렇게 많이 있었구나 하는 거를 느낄 수 있었고, 또 그들과 같이 만나서 대화도 할 수 있고 이런 기회가 저에게는 많은 위안이 됐습니다.
저에게는 좀 정신적으로 좀 의지할 수 있는 곳, 머리가 복잡하고 뭐 그런 문제가 있었을 때 좀 다녀오면은 좀 마음이 좀 풀리는 곳.
30여 년 넘게 입 밖으로 한 번도 내놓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밖으로 내어놓는 처음의 계기가 됐고, 그 이후로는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주변 사람과 좀 자유롭게 좀 편안하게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계기도 됐었던 것 같아요.
조작 간첩으로 인해서 참 억울하게 징역 사는 사람들을 위해 가지고 많은 저희들한테 위로와 도움을 주신 데 대해서 무한한 감사를 느끼고 있습니다.
국가폭력에 의한 그 피해자들에 대한 마음의 치유가 이곳에서도 다른 사람한테 많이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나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숨이 없었다면은 그냥 방구석에 처박혀 있었을 뻔했는데 숨통이 트이는 편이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활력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이런 다 상처 입은 사람들이 다 모여 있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또 동병상련의 그런 마음으로 하기 때문에 서로가 힘도 되고 많이 서로가 위로가 됐어요.
10년 전에 초창기에 트라우마가 내 안에 뭐가 있는지를 그때 처음으로 알게 됐고요. 또 내 안에 그런 트라우마가 있는지를 새삼 발견하게 돼서 굉장히 신선했고 꼭 이런 곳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곳입니다.
숨은 저희 같은 경우는 해우소와 같은 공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근심이나 우울한 거 그런 것들을 풀어내고 편안하게 평온한 마음으로 돌아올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오면 서로가 같은 경험을 했기 때문에 말 안 해도 뭔가 위로가 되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들보다 몇만 배, 몇십만 배 큰 그 상처를 갖고 어마어마한 그 고통 속에 살아왔고 지금도 살고 있는 분들, 그분들의 처지와 그 마음을 조금이라도 뭐 이해하고 그걸 치유하는데 저희들이 같이 나서야 된다.
그 김근태 재단도 있고 또 김근태 도서관도 있고 이런 제 단체들이 있으니까 서로 의논하면서 그래서 종합적인 검토를 한번 하면서 김근태 이름으로 되어 있는 것들을 점검하고 또 이어나가는.
폭넓게 피해자들을 발굴해내고 지원하고 입법적으로 지금 노력하시는 걸로 제가 들었는데 뭐 그런 활동들이 좀 뭐 국가적 차원으로 될 수 있도록 많은 좀 활동을 앞장서서 김근태 기념 치유센터에서 좀 해나가시기를 그렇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고문 피해자 관련된 법안도 올려져 있는 걸 발의된 걸로 알고 있는데, 피해자들에 대한 현재적인 치유 그리고 그것들이 역사로서 기록돼야 된다는 점이기 때문에 참 국회의원들이 관심은 없겠지만 이 부분들이 좀 발의로서 과거의 아픔을 기록하는.
고문이 이제 이전처럼 막 그러진 않으니까 또 다른 영역에서 이렇게 피해를 보시는 그런, 예, 인권 피해를 보시는 그런 영역을 개발해서 도움을 주시면은 더 이제 활동이 확장되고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좁은 의미의 고문이 아니라 사실 여러 형태의 국가폭력 피해자들이 있는데 그 피해자의 범위를 좀 넓혀서 그 피해자들도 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국가폭력에 희생됐던 사람들이 연세들이 더 많잖아요. 그동안에 좀 자주 좀 뵙고 또 그분들하고 자주 좋은 추억들을 좀 만들고 싶고.
아담한 사무실도 하나 있었으면.
2세의 문제까지 그리고 그들의 가정에까지 좀 평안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인권의학연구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살아 생존 때까지는 이렇게 지금처럼 변함없이 이렇게 해나갔으면, 이런 이행을 해나갔으면 좋겠어요.
고문을 남의 문제로 생각하는 순간 고문은 다시 이제 발생하는 것 같아요. 새로운 형태들에 대해서 계속 봐야 된다. 그 누군가가 보지 않으면 이거는 다시 나타난다.
그 고문 피해자 날이 고문이 없는 날을 없기를 기원하는 날인 만큼 고문 피해자로 해서 고통받았던 분들께 심심하게 위로를 드립니다. 또 그러한 아픔으로 인해서 우리 사회의 어떤 민주화가 또 이만큼이나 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다시 한번 감사 그리고 위로 그리고 그것이 기억되는 <clears throat> 날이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10년 동안 많은 애를 많이 쓰셨고 앞으로 더 다른 단계, 더 높은 단계로 갈 수 있는 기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10주년 축하드려요.
벌써 10년이 됐고 우리 김근태 치유센터가 10년 동안 하신 일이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어쨌든 10년 동안 하신 거 앞으로 쭉 20년까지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laughs> 앞으로 더 많이 발전되기를 기대합니다.
고문 피해자의 든든한 지킴이 김근태 기념치유센터의 10주년을 축하합니다.
언제나 이런 고문 피해자들 그리고 지원자들의 손수건이 되어주신 거 너무나 감사드리고 우리 센터가 계속 이런 손수건의 역할을 해주시리라 믿습니다. 화이팅입니다.
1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20년, 30년 끝까지 지속됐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짧지 않은 기간 동안 정말로 많은 분들에게 힘이 되고 힘이 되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많이 좀 힘드시겠지만 앞으로도 지금까지 해오셨던 것들 그 초심을 잃지 말고 계속 헌신해 주십시오. 많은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힘내십시오.
이 땅의 모든 어려운 국가폭력 피해자들을 위한 활동을 끊임없이 쉼없이 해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앞으로 또 그 함세훈 신부님과 함께 또 사회적으로 큰 책임과 의무를 갖고 일해주시는 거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잘 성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런 행사를 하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축하는 당연히 해야 되지만 축하와 함께 힘을 내시고 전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전진하십시오.
이 10주년을 무조건 축하합니다. 그리고 성공적으로 잘 이루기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축하합니다. 그렇죠. 뭐 발전하세요. 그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또 어려운 사람들이 모이고 <laughs> 또 반가운 사람들이 많아서 이렇게 대화장 할 수 있도록.
벌써 김근태 선생님께서 돌아가신 지도 10년이 되셨는데 두 번 다시 이런 아픔이 없는 그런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김근태 치유센터 10주년 축하합니다.
김근태 치유센터의 10주년을 강력하게 축하드립니다. 더 많이 축하드리고 싶어요.